스탠스 쓸 건데 이 중앙에 대고서 제가 스탠스를 쓸 거예요. 몸 가운데다가. 그러면 내 몸 가운데죠. 근데 여기서 내가 내 아까 얘기했듯이 하체를 살짝 체중 이동을 안 하는 대신에 열어준단 말이야. 살짝. 이 발은 살짝 오고 얘만 살짝 열어주면 내가 가운데다 놨던 건데 딱 보니까 어때요? 약간 오른쪽에 있어 보이죠? 내가 발만 옮겼는데 약간 오른쪽에 있단 말이야. 이게 어프로치 할 때 포지셔닝 되게 좋아. 그리고 이거는 내가 살짝 오른발 앞쪽, 응, 칩 샷 할 때 이 느낌이고, 띄울 때는 여기서 똑같이 클럽 페이스만 많이 열고, 보통은 우리가 예측 때는 약간 핸드 포워드가 되는데 얘는 그대로 헤드 포워드가, 헤드가 많이 열려있고 앞에 있다는 느낌을 줘야 돼.
칩 샷.
그래야 바운스로 빠져나가기가 편하니까. 그러니까 공의 위치는 진짜 이게 남들이 내가 어프로치를 할 때 만약에 할 때 사람들이 되게 안 좋은 게 이거 진짜 안 좋아요. 이게 아니라 기본적으로 반드시 공 가운데 놓고 섰는데 하체만 살짝 열어주는 느낌을 주면 내가 그냥 핸드 포워드로 약간 오른쪽에 있게 돼요. 그럼 어프로치는 똑같이 수평에서 헤드만 빠진다는 느낌을 주고, 그러면 내가 살짝 내가 뭐 몸을 돌리거나 하지 않아도 하체가 열려있고 체중이 여기 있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골반이 돌아간다고. 여기서 손이 아닌 내 몸을 이용해서 살짝만 뻗어준다는 느낌을 주면 그냥 탄도를 편하게 만들어. 그렇지.